바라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양쪽 봐주시고 자, 중간도 다시 보도록 하고요. 쭉 봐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디컬 뭐 시대극도 다 해봤는데 검사라는 역할은 해보지 않았어요. 도장 깨기는 아니지만 저는 새로운 <laughs> 역할에는 항상 그 호기심이 많아서 겁도 많지만 호기심이 1cm가 더 길어서 도전해보고 싶었던 마음이 가장 컸고요. 아무래도 검사 역할은 대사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사를 이제 잘 소화시키려고 한 번도 태어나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말이지만 그것을 평생 해본 사람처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캐릭터도 굉장히 강하고 좀 우직한 게 있어서 제 주위에 그런 롤모델인 친구가 있어서 그 친구를 보면서 열심히 연구했습니다. 네, 대한민국에서 정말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 사건들인데 그 대부분의 피해자들은, 성범죄 피해자들은 앞으로 잘 나서지 않습니다. 그 수치심 때문에. 그리고 이제 검사님들께 한 분한테만 털어놓으면 되는 게 아니라 여러 차례를 거쳐서 많은 분들에게 자기의 수치스러운 기억들을 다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다고 들었어요. 근데 저희가 그래서 이제 가상 여성아동범죄 전담부 원스톱 부서라고 해서 모든 피해를 한 번에 다 얘기하고 그 담당 검사가 기소까지 하고 판결까지 이제 그런 과정을 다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약간 이상적인, 대한민국에 바라는 그런 이상적인 부서를 만들었는데 실제로 그런 곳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대부분 성범죄 피해자들이 앞으로 나서지 않는 가장 큰 이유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드라마를 통해서 좀 실제로 그런 사례가 생겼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재밌는 대본으로 현실적인 이야기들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기대가 그래서 저희 배우분들도 너무 크고요. 대중들한테 빨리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큽니다. 예, 추석의 끝자락에 저희 10월 9일 월화 10시에 처음 방송하니까 그때부터 같이 달려주세요. 예, <laughs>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